중화민족을 위해 행동한다. 이 중국의 통신업체 화웨이라는 사명이 가진 뜻입니다. 실제로 중화민족을 대신해서 전 세계로 야심차게 뻗어나가던 화웨이를 미국이 제재하기 시작한 것이 지난 이천십팔 년 무렵입니다. 당시에 아주 의미 있는 조치가 있었는데요. 미국이 국방수권법의 팔백팔십구 조라는 것을 신설해서 이 화웨이의 통신제품 구매에 연방 재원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른바 공공 정부의 영역에서 이 화웨이에 먼저 진입 장벽을 친 것인데요. 이 조치는 이후에 화웨이에 대한 글로벌 수출 통제와 민간 시장 진입 차단으로까지 이어집니다. 일종의 화웨이 고사작전의 신호탄이었던 셈입니다. 지금 미국은 중국의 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도 이 같은 모델을 그대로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백 년 전 겁도 없이 가장 먼저 시작했다. 지금 누구보다 먼저 바꾼다. 앞으로 백 년 그렇게 나아간다. 리더는 과거형이 아니라 미래형이다. 메리츠화재.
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워싱턴 특파원 윤홍우입니다. 국방수권법, 미 국방부 내년 예산을 결정하기 위한 국방예산 법안입니다. 미국의 국방예산이 우리 돈으로 따지면 천조 원이 넘습니다. 그야말로 셀 수도 없는 규모. 이 돈의 쓰임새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국방수권법입니다. 자, 미국 의회가 현재 이 국방수권법을 두고 물밑에서 치열하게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보통 국방수권법에서는 이 핵잠수함이나 이 장거리 미사일 같은 이 굵직굵직한 무기들을 새로 개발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것들을 두고 논쟁이 벌어지는데요. 올해는 이 국방수권법 팔백팔십구 조를 확대할 것이냐, 이것이 하나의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자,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와 존 코니 공화당 상원 의원이 이 팔백팔십구 조를 양쯔 메모리, 창신 메모리, 중국 인터내셔널 반도체로 확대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자, 이들 중국 반도체 업체에 대한 팔백팔십구 조 확대가 어떤 의미이냐 하면요, 이 연방 정부에 공급되는 제품에 중국 반도체를 사용하는 것을 사실상 금지한다는 뜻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팔백팔십구 조가 이 화웨이를 비롯한 중국 통신업체 몇 곳에 대한 진입장벽이었다면요, 지금 논의되는 것은 미국 제품이라도 중국 반도체가 들어갔다면 연방정부에 공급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자, 예컨대 이 양쯔 메모리의 반도체를 실제로 애플이 아이폰에 탑재하는 방안을 검토했었는데요. 결국 이 미국 정부와 의회의 협박으로 좌절되긴 했지만, 이 만약에 거래가 실현됐다면 이 중국산 반도체가 들어간 미국 아이폰은 미국 연방정부 시장에서 아웃이 되는 겁니다. 자, 대외적인 이유는 물론 중국 정부 또는 인민해방군과 이들 기업들이 사실상 연결돼 있다. 그래서 안보적인 문제가 있다. 위험이 있다. 이것입니다. 앞서 미국은 화웨이를 제재할 때도 화웨이 제품의 뒷문, backdoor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이유는 중국의 반도체 기술 굴기를 여기서 더 두고 볼 수는 없다. 확실히 차단하겠다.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특히 반도체의 경우 이번에 그리고 특히 최근에 이 메모리 반도체 업계를 정면 겨냥하고 있는 것이 아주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앞서 미국은 반도체 장비 및 기술 수출 통제를 시작하면서 이 기존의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만 하던 장비 통제를 이 백이십팔 단 이상 메모리 반도체로 확대했는데요. 지금 의회에서 논의되는 조치는 이의 연장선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아주 인상적인 보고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반도체 기술 분석기관 테크 인사이트가 작성한 것인데요. 지금 미국 의회가 추가로 제재하려고 하는 회사 중 하나가 바로 이 양쯔 메모리, 중국의 대표적인 메모리 업체인데요. 이 회사가 세계 최초로 이백 단 이상 쓰리디 낸드 플래시를 생산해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세계 굴지의 마-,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도 이백 단 이상 낸드 플래시의 개발 단계는 충분히 진입했지만 생산 단계는 진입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테크 인사이트는 중국의 한 감시 카메라에 장착된 저장 장치를 뜯어보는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이 반도체의 존재를 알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이게 미국 입장에서도, 아니 메모리 반도체 세계 최강국인 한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충격적인 사건임에는 분명합니다. 이 메모리 반도체 중에서도 이 낸드 플래시가 디램보다는 공정이 덜 복잡하긴 하지만 불과 이천십육 년에 시작된 이 양쯔 메모리의 변화가 놀라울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 회사의 글로벌 점유율이 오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자, 특히 이백삼십 단 낸드 플래시를 이 생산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 대량 양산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떠나서 이 기술 수준에 있어서 미국의 마이크론을 사실상 따라잡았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이런 중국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반도체 기술에 있어서만큼은 미국이 극도로 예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척 슈머 대표 등이 제안한 내용 중에는 이 국방수권법 팔백팔십구 조에 포함할 기업을 정할 수 있는 권한을 이 국방부 장관에 위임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매년 의회가 새로 법을 다시 쓸 필요가 없이 국방부가 재량껏 떠오르는 중국 업체들을 미국 연방 조달시장에서 차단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국방부가 사실상 중국 기업 제재 목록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 업체들을 차단하려는 미국 정부의 조치는 더 빨라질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이 미국 기업들의 어떤 로비전이 막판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앞서 이 미국 굴지의 반도체 장비 업체들도 이 미국 정부의 대중 수출 통제 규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한 우려를 표했는데요. 이번에 국방수권법 팔백팔십구 조 확대를 막기 위해서도 이 상당수의 미국 빅테크 기업들, 그러니까 중국산 반도체를 어쩔 수 없이 갖다 쓸 수밖에 없는 이 빅테크 기업들이 의회를 상대로 치열한 로비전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미국의 중국 반도체 틀어막기의 끝이 과연 어디일까요? 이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미국 내에 있는 에스케이 실트론 공장을 찾아서 더 이상 중국의 인질이 되지 않겠다, 반도체 공급망을 여기 미국에서 만들겠다고 재차 선포했습니다. 자, 윤홍우의 워싱턴 이십사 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